같이 연계가 되면서 저희 대천에서 안면도까지 한 시간 반에 걸리는 거리를 십 분 만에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충청도권에 앞으로 팔 조 이상이 투입이 될 전망이래요. 관광적으로 그러면 수도권에서 관광객 유치, 중부권 유치, 전라권 유치해서 충청도를 관광의 도시로 기가 막히게 다시 재조성할 예정이래요. 해저터널이 어디 있냐? 수면! 수면 있죠, 수면. 수면에서부터 팔십 미터 아래까지, 그리고 밑에 지반에서부터 오십오 미터 위까지 그 사이 바닥 사이에 해저터널이 있어. 씩 내려갔다가 팔십까지 찍고 다시 씩 올라가요. 아셨죠? 네, 너무나.
그래서 그냥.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원산도하고 여기 보령하고 같이 구멍을 뚫기 시작을 했어요. 어, 같이 뚫기 시작을 해가지고 이월 달에 하나 뚫고 유월 달에 이거 하나 뚫고 왕복 이 차선이에요.
또 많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위에가 수족관처럼 돼 있으면 유리로 <laughs> 그러면 세계적으로 대단한 거야. 아직까지는 이 수압이 엄청난 건가 봐요. 아직까지는 어떤 나라도 그런 기술은 없고 그래도 이 바닷속을 이 정도 터널을 뚫어놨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야.
근데 그건 수압 때문에 할 수가 없어.
세계 다섯 번째 긴 터널.
육 점 구 킬로미터라고 그랬지? 육 점 구?
어디 물새나 잘 봐요. 이러다가 이거 바다 이거 <laughs> 부실공사를 어디 터지면 우린 다 죽어.
아, 물이 조금씩 새는데 안 새네.
뭐가 빨리 나가.
방수공사는 잘했네.
이게 위에서 지붕 만들 때 비 안 새게 하는 것도 기술인데 양 옆에 위에 이 전체를 다 물이 안 들어오게 막았으니까 바닥서부터 바닥은 물이 안 새니까
바닥서부터, 바닥서부터. 전면 상상이 안 가, 이렇게 된다는.
계속 팔십 미터 지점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지금.
그 안에다 안에 철이 들어가 있어.
몇 조 들었겠네. 행사비가 몇 조겠네.
이런 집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지는데 해가지고
이 공사비가 사억
이어지는
사억?
팔천오십삼억, 사천, 사천팔백오십삼억.
어, 일조 안 들었네.
얼마 안 들었네.
이게 일조라는 게 어마어마해.
가속이라고 나와.
뭐, 지금 뭐, 저 백조, 오십조, 이 윤석열이고 이재명이 얘기하는 거, 오십조, 백조. 이건 무슨 껌껌 얘기를.
칠십 미터 내려왔대. 지금까지
아이, 그러는 이러기라도.
속도라고 얘기했어.
자, 칠십이라고 써있는 건 여기를 칠십 제한 속도예요. 칠십으로 달리라는 얘기야.
예.
자, 여기가 제일 깊은 팔십 미터 지점이고 이제 다시 서서히 올라갑니다.
아, 알겠네. 보니까 경사가. 속도 제한이 칠십 킬로미터고, 이제 올라가, 살살 올라가는 거고.
여기 토요일 날은 차가 엄청 밀려요. 자연, 자가용들 때문에. 저희는 지금 바닷속에 있는 터널 안을 달리고 있어요.
근데 강릉같이 그 터널 길이가 제일 긴 게 십일 킬로미터인가.
삼척에 가면은 레일바이크 타는 거. 그거 한 시간 조금 더 하더라고.
아니요, 삼십 몇 킬로가 아니고 십일 킬로미터가
그렇게 이게 버스가 있다가 버스가 또 나가지고
자, 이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우리나라 기술력 박수.
박수!
건설 쪽에서는 절대 뒤지지 않아, 어떤 나라에도.
거기는 바다 공기가
공기가 야외 공기와.
백제에서.
감사합니다.
박대는 세 마리에 만 원짜리가 있고요.
네. 이거는 뭐예요?
이건 우럭.
우럭. 이건 얼마예요?
이건 세 개 이만 원.
아, 이거 맛있겠다.
네 개 드려요.
아. 어. 어.